오늘도 꾸릉이는 저의 침대를 뺏어 쓰고 있습니다. 오줌만 싸지 않기를 간절히 바래봅니다. 저의 소원은 신에게까지 닿았습니다. 하지만 저의 충전기는 오늘 보아하니 한 달 내로 개박살 날 것 같습니다. 이제는 선을 씹으며 핸드폰도 탐하려 합니다.
메론빵.
효진이가 사다 준 메론빵을 한 입 먹어봅니다.
한 입만.
아니, 내 거라며.
와! 장발장이다! 장발장.
허겁지겁 먹다 보니 입천장이 붙었나 봅니다.
못 살아.
아무튼 이렇게 맛있게 메론빵을 뺏어 먹은 장발장입니다.
장발장 꾸릉이. 꾸릉아! 없어 임마. 화들짝 놀라는 거 봐.
슬리퍼에도 본인의 응가를 붙여놓고 갔습니다.
아, 얘 왜 슬리퍼에다 똥을 묻혔어 진짜로. 아이씨, 지 똥꼬를 왜 슬리퍼에다 비벼버리는 거야. 이제 많은 분들이 저희 집 슬리퍼가 왜 맨날 뒤집어져 있냐라고 하시는데 저는 맨날 이렇게 놔요. 꾸릉이가 이렇게 해버려요. <laughs> 그래서 막 어떤 분이 댓글로 왜 저 집 슬리퍼는 다 죽어있냐. 저는 맨날 심폐소생술로 살려놓습니다. 꾸릉이가 죽여놓는 거예요. 그래도 고맙죠. 절 죽이지 않으니까.
이제는 제일 중요한 제 여자친구를 뺏은 꾸릉이입니다. 제 여자친구인데 어느새 꾸릉이의 여자친구가 되어버렸습니다. 참고로 꾸릉이는 암컷입니다. 미어캣이 보통 모계 사회라 암컷이 무리의 대장인데 아마 효진이를 대장으로 알고 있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뭐 주는 거야? 공기?
아니, 메론빵의 잔여물.
그러면? 저 메론빵 찾는 키위 대가리. 예전에 내 거 교촌치킨 레드 오리지널 뺏어 먹을 땐 진짜 어이가 없었어. <laughs> 그때 큰일 나는 줄 알았어. <laughs> 맛있게 먹고 그냥 디비져 자더라고.
여자친구가 자기를 침대로 눕혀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꾸릉이까지 포함돼서 더 무거운 거야.
꾸릉이 포함돼서 무거운 거야? 하나, 둘. 씨발! 어느 나라 공주가 이렇게 돼지 새끼야. <laughs>
본인의 여자친구를 뺏어가는 저를 처단하려고 꾸릉이도 헐레벌떡 따라옵니다. 이렇게 꾸릉이는 보통 저와 여자친구 사이에서 베를린 벽의 역할을 하는 편입니다.
야, 나와. 얼씨구?
여보가 꾸릉이보다 수염이 많네.
꾸릉이는 저의 이빨도 훔쳐가려고 합니다. 근데 저 앞니가 좀 깨졌습니다. 왜 깨졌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잘 때 꾸릉이가 제 이빨에 딱밤을 때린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도 저의 이빨 훔치기를 도전해보고 다른 걸 하러 갑니다. 다른 거는 제가 아까 잠깐 빼놓은 신발을 훔치는 거였습니다. 가끔 신발 안에 들어가서 응가를 쌀 때도 있습니다. 어디까지 하나 계속 지켜봤는데 제 밑창까지 훔쳐가려 하길래 referee stop을 외쳐봅니다.
안 돼, 내 거야.
그리고 제가 잠깐 소닉이를 보려고 돌려놓은 온열등을 어느새 쬐고 있는 꾸릉이입니다. 다시 소닉이에게 온열등을 돌려줍니다. 그럼 눈뜨고 온열등을 뺏긴 꾸릉이는 몹시 당황해합니다. 왜 다 본인이 원하는 걸 항상 뺏어가는지 이해하지 못하는 꾸릉이입니다.
내 건데.
쿠키 영상.
소니가 제발 한 번만 궁둥짝 만지게, 궁둥짝 만지게 해줘.
궁둥짝 궁둥짝
미로미도 응원해줘. 소닉이 궁둥짝 만질 수 있게.
궁둥 궁둥 궁둥짝.